호캉스하러 호텔 왔어요. 오. 크리스마스에 아무래도 할 게 없어가지고 둘이서 이제 호캉스하러 왔는데요. 오늘 저녁은 뭘 먹는 게 좋을까?
내맘대로PICK으로 내가 원하는 걸 네 가지 토핑을 넣을 수 있네?
먹고 싶은 걸로 해봐. 그럼 되지?
콤비네이션, 페페로니 치즈,
나도 콤비네이션 좋아.
슈퍼 하와이안 좋아하는데 이거.
그것도 넣어. 놓고.
끝났어, 네 가지 토핑.
반올림피자 주문을 하고 있는데요. 피자 레귤러 이상 주문을 하면 2024년 1월 7일까지 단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보니까 치즈 오븐 스파게티랑 500ml 콜라를 무료 제공을 한대요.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하고, 그리고 첫 주문하면 3,000원 할인이랑 등급에 따른 멤버십 혜택도 있어서 이거는 상시 진행 이벤트라고 하니까 이렇게 반올림피자 주문할 때 이렇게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지금 남편이랑 둘이서 호캉스를 왔는데 크리스마스 앞두고 이제 저희 파티 계획도 따로 없고 갈 데도 없어가지고 그냥 근처 호텔에서 이제 호캉스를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뭐라 하지? 호캉스도 먹는 게 중요한데 이제 룸에서 즐기는 푸짐한 먹거리를 먹고 싶은데 이제 피자 먹기엔 좀 아쉬우니까 지금 보시면 치즈 오븐 스파게티, 콜라, 그리고 내맘대로PICK 피자 이렇게 하면은 이 피자가 다 이렇게 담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이드 음료까지 무료로 주는 1월 7일까지 이벤트를 하니까 이렇게 해서 주문하고서 호캉스 겸 파티를 즐기기로 했어요. 빨리 배달 왔으면 좋겠다. 그치 오빠? 배고파. 빨리 왔으면 좋겠다. 맛있겠다. 크리스마스에 진심이라 이렇게 루돌프 머리띠도 준비했어요. <laughs> 루돌프. 엄마도 루돌프 꼈어요. 이제 우리는 반올림피자 시켰으니까 이제 맛있게 먹으면서 우리만의 호캉스 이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해보자. 대비 진짜 풍성하게 와서 호텔에서 이렇게 호캉스 하기에도 좋은 것 같은데 이 피자 종류 한번 뭐뭐뭐 주문했는지 좀 알려줄 수 있어?
얘는 하와이안 베이컨, 얘는 콤비네이션,
아, 하와이안. 응. 응.
그리고
우와, 맛있겠다.
얘는 한우언양불고기 피자, 얘는 페페로니 피자.
얘가 페페로니 피자구나. 저거는 윙봉.
얘는 윙봉 6조각, 얘는 치즈 오븐 스파게티.
와, 이렇게 3만원 초반대? 괜찮다.
하와이안 베이컨 피자.
치즈 맛있겠다.
일단 치즈가 맛있다. 치즈가 맛있고 안에 크림이 있어갖고 부드럽고 베이컨 향이 확 느껴지는.
오, 잘 먹는데. 루돌프 아저씨 잘 먹는데. <laughs>
맛있다.
나는 뭘 먹어볼까?
느끼지 않고 좋다.
나는 콤비네이션 한 조각 주세요. 올리브하고 이거 베이컨이라고 하나?
스모크햄.
스모크햄? 맛있다. 이렇게 배달 오면은 치즈가 이렇게 따뜻하게 늘어지는데 잘 없는데. 배달도 빠르고. 맛있다.
이거는 콤비네이션 피자에 핫소스를 뿌린 거야. 넉넉하게 해서 매콤하게 먹으려고. 매콤하니 맛있다.
맛있어? 콤비네이션 맛있다. 이게 반올림 피자가 이렇게 뭐 1+1도 있긴 한데 이렇게 네 가지 맛 고르는 게 있잖아. 인기가 진짜 좋대. 그래서 저번에 언니가 그랬는데 이렇게 시켜 먹는 게 인기가 좋아가지고 이 브랜드에서 이렇게 되게 많이 먹는다더라고. 근데 오빠나 나나 좋아하는 피자가 다르니까 이렇게 시켜 먹으니까 좋은 것 같아. 그치?
다양하게 먹고 좋네. 자, 나는 스파게티를 먹겠어.
아, 맛있겠다. 항상 스파게티랑 윙봉 이런 거 시키면 가격이 너무 오버돼갖고 비싼데 1월 7일까지 이벤트 하니까 이렇게 먹으니까 좋다, 그치? 어떻습니까?
정통 치즈 스파게티의 맛이 나.
<laughs> 여기도 올리브 넣었다. 치즈랑.
호불호 없는 정확한 스파게티 맛.
내가 좋아하는 윙봉. 부드럽게 아주 잘 익었어.
무슨 맛이야? 매콤한 맛?
매콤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냥 부드럽고 고기 맛이 잘 느껴져.
이렇게 주문을 하면 가격대도 괜찮은데 연말 파티나 애들이랑 이렇게 먹기도 좋겠다. 서로 좋아하는 맛도 다를 수 있잖아. 취향들도 다르고. 저는 그럼 이거 뭐였지? 한우 언양 불고기?
한우 언양 불고기 피자.
그럼 저는 다음 버전으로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호캉스를 와서 이렇게 반올림피자에서 주문을 해서 먹어봤는데, 이렇게 먹어보니까 메뉴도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피자를 골라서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연말에 이제 파티하기도 좋고 애들 생일 파티하기도 좋고 술안주나 이제 집들이 메뉴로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은 되게 가까운 곳에 지점이 있어서 주문하니까 처음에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20분 정도 만에 오셨거든요. 계속 먹고 있어. <laughs> 맛있어? 저는 콜라도 하나 다 비웠어요. 그래서 저희가 입이 진짜 짧은데 계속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거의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말이나 이제 연말이잖아요. 연말이고 크리스마스고 이제 집들이, 결혼하신 분들 집들이 하고 이렇게 파티할 때 음식을 되게 가성비 있고 다양하고 맛있게 먹으려면 이렇게 주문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반올림 피자를 이렇게 맛있게 골라봤는데, 피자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한우 언양 불고기 피자.
난 콤비네이션. 콤비네이션 제일 맛있었는데, 다음번에도 이제 저기 조카들 오면은 조카들이랑 같이 한번 시켜서 먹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도 우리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
그래.
계속 먹고 있어.
좋다.
맛있나봐. <laughs> 성공적인 크리스마스 파티 호캉스. 와. <laughs> 뭐하지 마지막에?
안녕히 계세요.
다음번에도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시켜 먹자.
알았어. 알았어.
반올림피자 또 시켜 먹자. 난 콤비네이션
그래.
계속 먹고 있어.